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에 지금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외관 상태 깨끗하고 앞쪽 시트도 양호합니다. 시트 상태, 핸들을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이 있고요. 이 차는 차선 이탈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이렇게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 미러 열선, 그다음에 통풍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차선 이탈 기능이 있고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하이패스는 자 이렇게 무선으로 다 싸제로 달려 있고요. 뒤에 적재함 상태고 앞 타이어, 뒷 타이어 상태입니다. 차는 요소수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 주행거리 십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고 장기 렌 영업 이력이 있습니다. 예, 개별 용달로 쓴 영업 이력이 있고 사고 보시면은 조수석자가 앞펜다 이렇게 단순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 판매 가격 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